빠바라빠빠바빠. 와, 오늘 이 새벽에 또 여기 어디야?
여기는 아, 저 우리 지금 청량리에 이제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음.
또 새벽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 날씨가 오늘 낮에는 좀 따뜻하다 그랬는데 지금 되게 춥네.
아, 어, 지금은 좀 춥다.
이제 무엇을 먹어야 되나 아직 정하고 나오진 않아가고, 않아가지고
그지?
어 여기 들어오니까 밝아졌습니다.
너무 맑아졌네. 이제 익숙한 이 청량리 시장 이제.
또 오랜만에 청량리에 아침 촬영을 오니까 두근두근 거리는구만.
응. 그치. 진짜 좀 간만에 오는 것 같아. 아침 촬영으로.
오랜만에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오늘이 대체 공휴일이라서 그런지 오픈한 데가 별로 없는 것 같다.
음. 어, 그런 것 같네. 음. 이제 그래도 휴일, 공휴일은 공휴일이라서 없나 봐.
일단 백반집 한 군데가 열었고 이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지?
어.
<laughs> 예전에 이거 지금 동묘 새벽에 갔을 때 첫 실패할 때 화면인데?
그 느낌?
어. 어, 안에 사람이 계셔. 어.
여기 지금 지나오다 보니까 여기 안에 손님이 계신 것 같으니까
어. 어.
열로 가자.
어, 추우니까 일로 가자.
어, 어, 어디 못 돌아다니겠다.
<laughs> 쉬면 안 되겠다. 어, 그치. 어우, 씨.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
어. 지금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충청도 온 것 같아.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제육볶음이랑요. 네. 그리고 청국장. 그리고 김치찌개. 네. 백반 진짜 싸다.
지금 미쳤어.
육천 원이.
어. 나
와, 조기도 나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난 연두부가 뜨겁게 나오는 데 처음 보네.
그냥 까서 바로 소스 얹어주는데, 양념 얹어주는데.
와,
이렇게 팔천 원 아니야?
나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청국장 냄새 장난 아닌데?
어.
음.
와, 진짜 대박은 연두부가 대박이야.
음.
너 어디 가서 연두부가 뜨겁게 나온 거 봤어?
아니요, 못 봤어.
한 번도 못 봤지.
어. 항상 차갑게 먹었지. 이거를 어떻게 뜨겁게 먹어.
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밥, 밥 스타일 너무 좋아.
음.
고봉.
아, 미역국.
미역국 네 거다.
와, 청국장.
연두부 한번 먹어봐야겠다. 아. 아. 뜨거운 게 보인다. 뜨거운 게 보여.
와.
엄청 뜨거워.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아, 맛있어?
응, 장난 아니야. 반찬이 제육볶음 대박이다, 이거. 팔천 원인데.
어. 음.
와. 아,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네.
이거에 술을 안 먹겠다니. 제육은 반칙이야.
김치찌개까지 먹고 선택하겠어. 와, 돼지고기.
음. 아 하는데 입김이. <laughs>
막걸리.
막걸리?
아,
네. 막걸리. 고.
갖다 주라고.
아, 어. 막걸리 있나?
누구한테 꼬한 거야?
<laughs> 자, 막걸리 오케이. 고!
No.
<laughs> 네가 갖다 오라고. 아, 이씨. 안, 안 먹을 수가 없네. 아, 뜨거워.
짠.
아. 와.
아, 씨. 유산균 먹는 거야. 씨, 막걸리 맛있구만.
와, 반찬이 진짜 다 맛있네.
음. 아유, 맛있다.
음.
뭐야, 시금치? 뭐야?
참나물 같아.
오.
음.
뭐 나물은 그냥 쟤한테 물어보면 그냥 신뢰야. 맞아.
많이 먹는 나물은 알아.
어.
음.
밥도둑이다, 밥도둑.
오늘 형 손 제일 바쁜 것 같은데.
너가 가맥집 갔을 때 그런 기분이야.
그치? <laughs> 딱 그 느낌인 것 같아. 오늘 내가 봤을 때 제일 바빠.
아, 씨.
아.
여기 대박입니다, 진짜.
음. 너무 맛있어.
아, 백반을 시키면 이제 오늘 반, 반찬이 조기인가 보다, 그지?
음. 음.
음. 그러네.
넉넉하게. 어.
임당 두 개인가 보네.
인당 두 마리씩 주시는 것 같다.
임당 두 개면 기가 막히지.
그지. 한 개도 안 나오는 데 많은데. 아예 이거 자체가.
생각했지? 이거 무슨 말이지? <laughs> 한 개도 안 나온 데가 안 되면 그냥 아예 안 준 건데.
그치, 그치. 이거 자체가 안 나오는 데가 많은데.
조기가 한 개도 안 나온 데가 많다고 해서. 내도 말했잖아. 옛날 고깃집에서 일하는데 원래 삼 인분 같은 이 인분 주세요 이러잖아.
아, 그. 그치.
근데 나한테 갑자기 이 인분 같은 삼 인분 달래. <laughs> 뭐라 그래?
뭔 말이지?
이 인분을 시켜.
그래서 이게, 이게 뭔 말이지?
어.
아,
이 인분 정량 갖다 줄게. <laughs> 이런
어.
그지.
거지.
미역국도 먹는 거지. 와, 제육 시켰더니 미역국이 나오네.
맛있지 뭐.
끝났네.
음. 아, 우리 재광이 진짜 생선 진짜 어마어마하다. 먹는 거.
음. 나 맛있게 먹는 건데? 이 정도?
먹으면 조기 원래 먹을 때 이제 대가리, 대가리가 이쪽 이거 또 살 여기 맛있긴 한데 대가리 딱 빼.
음. 대가리를 떼고. 음.
그리고 가르면 얘가 빠지지.
아.
여기를 예전에 내가 그 촬영지 막 옛날에 검색하다가 본 거 같아.
응. 응.
여기?
아, 우리 예전에 여름에 냉면 먹으러 왔다가 맞지?
음.
우리가 냉면 먹으러 왔다가 이 골목을 지나쳤던 것 같아.
아.
응. 그때 와 이거 뭐 느낌 장난 아닌 거 있다 했던 게
맞네.
근데 그때 냉면집이 오픈을 안 해가지고
맞아.
음, 시간이 어.
아, 못 먹었지 그때.
빨간 날 쉬는 날 오셔갖고 빨간 날 여기 꽉 차요 아침에.
아, 아, 그러면은 우리가 우리가 운이 좋았네.
아. 진짜로. 있으니까.
럭키다 럭키.
음. <laughs>
되게 어떻게 잘 오셨네. 요 근방에 오늘까지 쉬거든요.
그냥 어, 네.
네, 오니까 다 쉬고 있더라고.
거의 다 쉬더라고요.
여, 여자분들 젊은 사람 여자분들이 가끔가다 많이 와요.
젊은 여자분들이 몇 시쯤에 많이 와요? 아, 그래? <laughs> 밤에 올 때 그 시간에 온다.
맞춰, 맞춰오려고.
그지?
<laughs> 소주?
응. 소주로.
그지? 계란후라이 네 개.
음.
또 만두라면 어때? 만두라면.
좋지.
라면 또.
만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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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듀.
응.
갔다 올게.
어. 내가 원래 조기를 예전에 한번 비린데서 먹어가지고 잘 안 먹거든.
장이. 음.
근데 맛있네 여기.
아. 여기 맛있, 되게 맛있는데? 여자들이 가장 많이 오는 시간대는 언제죠? <laughs> 이 본능.
어, 본능이야.
음.
어, 아니 그냥 궁금하니까.
어.
어. <laughs>
<laughs> 참.
여러분, 브라보입니다.
아,
<laughs> 반대쪽도 좋아.
난 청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계란후라이 되게 빨리 나와.
내가 먹겠어.
응, 먹어.
어, 내 먹는 법을 알아. 나올 데가 없으니까. 계란도 김이지.
응, 그래?
아, 음, 아, 난 그래.
그치?
<laughs>
아, 이게 계란 먹는 거 보면 신기해 죽겠어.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축제에 여고 축제 가면 방명록에 글씨 이쁘게 쓰면 전화, 문자나 뭐 이런 연락 올 확률이 높다는 거야.
음, 음.
근데, 근데 무슨 방명록이야? 나 잘 몰라.
너는 게임하느라고 안 가서 몰라.
아 진짜?
응, 응.
나도 갔는데 네가 안 갔다고?
여자 여자 축제를 가면 거기다가 이름을 써.
응, 나 몰라.
아, 아.
음,
만약에 무슨 여고에 걸스카웃이 뭘 한다.
응,
그러면 그 걸스카우트 하는데 뭐 가잖아.
응.
그러면 거기 들어가면 들어가면서 뭐 이름을 써.
아, 어, 어, 어,
그 자기가 왔다 뭐 가, 어디 학교 어 뭐 아.
잠실고 딱 누워 해가지고 진짜로 괜찮은 데 있으면 전화번호 써 이렇게 삐삐번호 같은 거.
어. 음.
글씨 연습을 한 일주일을 해가지고 갔어. 가면 뭐하나. 백, 방명록 백날 쓰면 뭐하나. 그러면서 <laughs> 그러면은 실패는 안 하니까.
그러니까 얘처럼 그냥 가지를 마. <laughs>
그 괜히 마음만 상하네.
그러면서 한번 생각해 본 게, 아, 내가 진짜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뭐까지 해봤나 이걸 생각해 본 거야.
<laughs>
근데 그거 글씨 쓴 거. 그리고 또 하나가 내 생전 처음으로 스트레이트 파마 해본 거.
이런 말 해도 되냐?
응. 뭐.
하찮다.
<laughs> 너는 뭐 해봤는데?
아, 뭐 그걸 엄청 많지.
응.
뭐 옷 고르고 멋있는 줄 알았는데 번개머리 하고 있고. 나 그짜 그런 거 보면은.
그러니까 맞잖아. 스트레이트 파마나 고데기로 머리를 핀 거나.
어. <laughs> 돈 들였냐 안 들였냐.
<laughs> 야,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난 돈의 문제였나 봐. <laughs> 돈의 문제였나 봐.
<laughs> 야, 하찮다고 한 놈이
돈의 문제.
<laughs> 그러니까.
지는 고데기 써놓고 <laughs> 야, 쟤 약을 쓴 거고.
난 돈이라도 썼다고. 근데 나는 청가는 하나는 알아. 얘는 영어나 책 볼 때 그런 자리에 쓸 수 있는 걸 무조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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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외워.
그러니까
영어.
어.
약간 이제 그 책을 보잖아.
어.
근데 나도 책을 보는 걸 되게 뭐 즐겨하고 그러진 않거든.
음.
근데 우리끼리 있으니까 이제 내가 그나마 책을 좀 보는 사람인 거잖아.
그치.
근데 난 책을 볼 때 한참은 심리학 책을 엄청 본 거야.
응. 어.
어.
조금 더 이제 신빙성 있는 그런 단어들과 어떤 그 구절을 외워.
음.
그럼 그 구절을 갖고 이제 나가서 써먹는 거야.
음. 맞아.
그러니까 태도가 불순하지. 응, 응.
<laughs>
그치.
어.
그러니까 지식은 습득이 되는데 <laughs>
응, 어. 근데
어, 나 너무
용도가 이제.
이게 이거에
좋은데?
응.
대한 본질은 필요 없어. 어, 어. 나는 그냥 이 문구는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쓸 거야.
어.
걔한테만 쓸 거야.
어, 어. 그리고 어떤 뭐 단어에 꽂히면 그냥 그런 단어를
음.
어.
나중에 뭐 써야겠다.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얼마 전에 When the night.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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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그것도 그 당시에 옛날에 한번 그런 거를 이제 외워놨다가 그게 노래 제목이 Stand By Me야.
그치. 음. Stand by Me.
어, 어차피 나중에 네가 그 효과 내려면 찾아봐야 되니까.
음.
아, 노래 제목이 When the Night이 아니다.
어, <laughs> 나 When the Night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London Night.
빠바라빠빠바빠 호!
London Night 말고.
오케이, 오케이.
어.
뭔지 알겠다. 나 When the Night이라고 할 뻔, 할 뻔했어.
Stand By Me야, Stand By Me.
아, Stand by Me.
어. 아, 근데 그때 외웠던 게 생각이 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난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외워놨다 써먹는 거지 이제.
얘한테 어.
심리학책 보면은 써먹을 거 많아.
음, 그러네.
어.
이렇게 접목시키니까 재밌는 게 많네.
음, 재밌는 게 많지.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내 거스럽게 바꾸는
그치?
자, 아,
거야.
딱 너스럽네.
그치.
어, 뭐 anchoring 효과라 그래가지고 돛담배에서 이제 돛을 내리면 이게 배가 고정돼 있잖아.
음.
어.
음.
뭐 그런 심리학 용어가 있어. 뭐 이런 거 갖고 이제 또 개소리 짓거리는 거야. 아, 근데 아, 오빠 나 좀 배부른 거 같은데 그래서 뭐 그 anchoring 효과인가?
음. <laughs> 그냥.
<laughs> 그냥 그냥 짓거리는 거야.
겁나 궁금해, 뭔지.
<laughs> 오빠가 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심리학에 그런 용어가 있거든. 어. 배가 부를 때 돛을 내려라. <laughs>
그치. 돈 내려야지.
근데 이게 뭐 스트레이트 파마랑은 다른 <laughs> 얘기니까.
그치.
스트리파머랑 뭐 고데기 피는 거랑 틀리지?
그러니까 모든 일을 볼 때 저걸 써먹을 수 있나?
야. 음.
그러니까 총각 때는 그런 거를 엄청 했었어.
아, 머리를 많이 쓰네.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것도 사장님도 센스 있게 앞접시도 또 새로 갖다 주셨어.
그니까. 이건 진짜.
이게 이거 이거는 진짜 센스 영역이야.
음, 맞아.
이 김치가 맛있어서 이 라면은 무조건 이 김치.
음. 소주 왜 이렇게 맛있어? 씨.
소주가 다네.
어.
아, 앞접시 주셨는데 굳이.
음.
새 걸 꼭 못 써.
응. 얘는 좀 뜨거워도 괜찮아.
음.
김치가 차가우니까.
그치. 라면은 참을 수 있어.
응.
음. <laughs> 뭐 맛있지 뭐.
와.
말해 뭐해.
여기가 좋은 게 와서 <clears throat> 와서 라면만 시켜도 반찬은 똑같이 나온다.
음. 아, 그게 짱이다.
어, 아까 백반 반찬이 그대로 나오나
진짜?
어, 그래서
봐.
와.
라면 백반 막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러면 그냥 여기서 모자라면 공깃밥 하나 추가해서 그냥 배 채우면 되겠다. 완전 나한텐 최고인데?
음. 배고프면 밥 한 공기 더 달라면 되지 뭐.
음. 여기가 이제 잠깐 충청도 식당이잖아. 음. 이제 우리 내 고향이 충청도잖아. 근데 내가 아버지랑 이제 이제 시골에 가면은 버스터미널에 내려서 우리 시골은 너무 구석이어갖고 택시를 타고 가야 돼. 나도 모르게 그 택시 문을 그 실수로 생각 없이 쾅 하고 이제 그럼 기사님이 아이고 <laughs> 뭐예요? 그러면 뭐 택시 문 부서지겠어요? 뭐 이렇게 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충청도가 고향인데 사투리 존나 못하네.
음. 음.
나는 못하지.
깜짝 놀랐네.
지금
<laughs>
<laughs> 그
거의 뭐 낭파공자고? 어.
너는 지금 내려와서 바로 잡혔어.
어.
<laughs>
뭐, 뭐 어디 사투리야?
어.
뭐 뭐가 휴 하는데 아 내가 하는데도 좀 어색한 거 있지.
<laughs>
고향이 서산이에요? 서산?
저는 서천.
서천.
네, 이 친구는 천안.
천안. 어.
음.
사모님 어디세요?
우리는 홍성.
음.
음.
충남 홍성.
음.
홍성 우리 뭐 때문에 갔지 않았나?
음.
한우 축제.
아, 바베큐 축제.
바베큐 축제요.
가볍게 줄게. 백종원 이번에 한 거.
아, 갔다 왔었는데. 거기 엄청 크던데.
음. 거기 성 있는 데서 축제를
아,
아, 거기 저기 남당리 이런 데는 안 가보셨나 봐요?
했거든요. 음.
네, 그 일단 바베큐 축제만 갔다 왔어요.
음.
아, 근데 음식 너무 맛있습니다.
맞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네.
그럼 다행이고.
반찬도 너무 맛있고. 아, 홍성이 대하가 유명한가 보구나.
음.
가을에 이제 한번 가보세요.
가을이요?
가을에, 예.
어, 만두가 다섯 개나 들어있어.
너무 좋아.
이제 막 찍으러 다니면 맛있는 건 많이 먹겠네요.
아, 네.
근데, 근데 맛없는 거 먹을 때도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그렇기도 하죠.
너무 많지.
아, 근데 사장님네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음.
어, 오늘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
청량리는 보통 와서 실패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청량리요?
네.
네.
아.
아, 근데 오늘 빨간 날인데 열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
아, 우리가 그전에는 이런 데 안 했는데, 이제 코로나 생기고부터 어디 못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문 열기 시작해갖고, 이제 일요일 날도 하다 보니까 이제
음.
그러면 휴일은 없으세요?
어제 쉬었, 어제? 어, 어젠가 그저께, 그저께.
평, 평소에는?
평소에는 거의 안 쉬어요, 요새는 이제.
음, 일요일도.
어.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바빠요.
힘드시겠다. 아, 뭐 얘기하다 보니까 또 다 먹었네.
아, 그러게. 날이 밝았네, 날이 밝았어.
음, 날이 밝았네. 이제 새벽에 다 문 닫았었는데 그래도 오늘 여기 오픈한 데가 있어가지고 들어왔는데 너무 좋았어.
어, 너무 좋았어.
외관부터 벌써 느낌이 좋았고 사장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진짜 완전.
일단은 그럼 나가서 또 마무리는 그때 가서 하고.
오케이. 음.
자,
자, 짠.
어, 이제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십 분이 됐습니다.
아, 그치.
어, 딱 두 시간 정도 어, 먹고 나온 것 같네요. 어, 돌아다니고 하고.
맞아.
아직까지도 아침 날씨가 좀 쌀쌀하지만 또 오늘 또 맛있는 집에서 어, 그리고 사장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음, 또 좋은 기운을 또 얻고 갑니다.
음. 너무 맛있었어. 아이고.
그러면은 이제 또 저희는 어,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이거 지금 그건데?
그치.
그 탐 크루즈 영화 봤어? 미션 임파서블 옛날에? 들어가기 전에 하얀 비둘기가 먼저 싹 들어가잖아.